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정부가 왜서 어떤 이유로 엘리트 스포츠를 지원하는지 관심을 가져보았습니다. 초기의 올림픽 경기대회는 아마추어 선수들만 참가할 수 있었습니다. 경기에서 승리보다는 참가, 성공보다는 노력과 평화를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올림픽에서 국가 간 경쟁이 과열되고 경기에서 승리는 국위선양, 국가 경쟁력 강화 등으로 이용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많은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즐거워하면서 애국심과 정체성을 강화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일부 국가에서 국가대표, 엘리트 선수들을 육성하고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선수들이 생계 유지와 경기력 향상 등을 이유로 포상금과 연금을 지급하기도 하고 전문 훈련 시설을 만들어 지원하기도 합니다. 이제는 많은 나라에서 엘리트 스포츠를 정책적으로 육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정부가 엘리트 스포츠를 지원하는 근거를 살펴보고 몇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나라에서 엘리트 스포츠 선수를 육성하고 지원하는 근거는 주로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엘리트 스포츠 선수들이 생계를 유지하면서 스포츠 활동에 전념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과거에는 순수한 의미의 아마추어 정신을 강조하면서 올림픽 경기에 출전하는 선수들은 보수를 받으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엘리트 선수들이 보수를 받지 못할 경우 가난한 선수들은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훈련에 전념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선수들은 훈련에 전념해서 경기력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러자 공평하지 못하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아무리 경기력이 뛰어난 선수라고 하더라도 생계 문제가 제대로 해결되지 않으면 훈련에 전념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순수한 의미의 아마추어 정신도 중요하지만 엘리트 선수들도 생계가 어느 정도 보장돼야 한다는 겁니다. 이러한 이유로 많은 나라에서 엘리트 선수들에게 다양한 지원을 하기도 합니다. 올림픽 경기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낸 선수들에게 포상금과 연금을 주기도 합니다. 둘째, 일부 국가에서는 올림픽과 같은 국제 스포츠 경기대회를 정치적 선전 도구로 이용하기도 합니다. 특히 후발개도국이나 사회주의 국가들이 올림픽 경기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낼 경우 국민들이 즐거워하고 자부심을 가질 수 있으며 통치자들은 정치적 지지 기반을 강화하고 체제를 유지하는 데 유용합니다.
과거 구동독과 소련, 쿠바 등은 사회주의 국가체제를 유지하고 대내외적 선전도구로 올림픽과 같은 국제 스포츠 경기대회를 이용했습니다. 일부 사회주의 국가들은 올림픽을 이용하여 민족의 주체성과 사회주의 체제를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또 사회주의를 확산시키고 정체성과 연대의식을 강화하는 데 이용했습니다. 올림픽과 같은 글로벌 스포츠 이벤트에서 뛰어난 경기력은 사회적 통합과 단합, 정체성을 강화하는 데 유용하다는 사실은 이미 잘 알려져 있습니다. 셋째, 국가 간 스포츠 경기가 과열되면서 올림픽 경기대회는 군비 확장을 위한 경쟁으로 간주되기도 합니다. 육체적인 힘이 곧 전투력인 시대에 올림픽 경기대회는 전투력을 측정하는 잣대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현대의 올림픽 경기대회는 민족과 국가의 수월성을 과시하고 국가 이미지를 제고하는 데 이용되기도 합니다. 올림픽에서 우수한 성적을 내는 것은 국가의 과학기술 수준을 과시하고 국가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선진민주주의 국가에서도 엘리트 스포츠 선수들을 다양한 방법으로 지원하고 육성합니다. 넷째, 올림픽 경기대회에서 자국의 팀이나 선수들이 우승하거나 기대 이상의 성적을 거둘 경우 많은 국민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이를 기분 호전 효과라고 합니다. 올림픽 경기대회에서 자국의 선수나 팀이 기대 이상의 성적을 거둘 경우 많은 국민들이 즐거워하면서 술이나 음식 등의 판매가 늘어나기도 합니다. 또 일부에서는 승리에 대한 기쁨으로 자동차 경적을 울리거나 거리에서 춤을 추기도 합니다. 올림픽 경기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은 국민들에게 커다란 즐거움과 기쁨을 주는 등 생활의 활력소를 제공합니다. 이는 정치적으로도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정부가 엘리트 스포츠를 지원하면 자국의 스포츠 시장을 선순환시킬 수 있습니다. 정부 등 공공부문이 엘리트 스포츠를 지원하면 스포츠 시장이 선순환하는 데 유용합니다. 엘리트 선수들이 올림픽 경기대회에서 우승할 경우 국민과 언론의 관심이 높아지고 참여자들도 대폭 늘어나서 해당 스포츠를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 올림픽 경기대회에서 우승한 선수는 많은 젊은이들이 롤모델이 돼서 이들에게 꿈과 희망, 용기와 동기 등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스포츠 시장의 선순환은 엘리트와 생활 스포츠 간의 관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엘리트 스포츠가 성공하여 생활 스포츠 활동이 늘어나게 되면 보다 많은 엘리트 선수들을 발굴하고 육성해서 경쟁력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참여 스포츠 활동이 늘어나면 해당 스포츠의 저변을 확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엘리트 선수를 육성하고 지원한 사례입니다. 많은 나라에서 올림픽 경기대회를 위해 엘리트 선수를 육성하고 지원합니다. 일설에 의하면 고대 아테네 올림픽에서 승리한 선수는 영웅으로 칭송받으며 많은 상품과 포상금을 받았다고 합니다. 통치자는 경기에서 승리한 선수와 승리의 기쁨을 정치적으로 활용했다고 합니다. 근대 올림픽이 부활한 후에 국가들이 엘리트 선수를 지원하고 육성한 사례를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1900년대 들어 국가대표 선수 지원과 육성은 1912년 스웨덴의 스톡홀름 올림픽에서 시작됐다고 합니다. 당시 올림픽 개최국인 스웨덴은 경기력이 뛰어난 선수들을 선발해서 체계적으로 훈련하고 지원했습니다. 그 결과 스톡홀름 올림픽에서 인구가 550만 명에 불과한 스웨덴은 전체 메달 65개로 미국의 63개를 제치고 1위, 금메달은 24개로 미국의 25개에 이어 2위를 차지했습니다. 1920년 안트베르펜 올림픽에서 스웨덴은 전체 메달 61개, 금메달 19개로 미국에 이어 2위를 차지했습니다. 당시 미국은 전체 메달 95개, 금메달 41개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또 1952년 핀란드 헬싱키 올림픽에서 스웨덴은 전체 메달 35개, 금메달 12개로 미국, 소련, 헝가리에 이어 4위를 차지했습니다. 당시 인구가 600만 명도 안 되는 작은 나라인 스웨덴이 올림픽에서 많은 메달을 획득할 수 있었던 것은 경기력이 뛰어난 선수들을 조기에 발굴해서 철저하게 훈련시키는 등 적극적인 지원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둘째, 1970, 80년대 구소련과 동독은 엘리트 선수를 조기에 발굴하여 집중 훈련시켜 올림픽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특히 1970년대 초반 사회주의 국가였던 동독은 인구가 2천만 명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76년 몬트리올 올림픽에서 3위, 88 서울올림픽에서 2위를 차지해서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동독은 76년 몬트리올 올림픽에서 금메달 40개, 은메달 25개, 동메달 25개 등 모두 90개의 메달을 획득해서 미국에 이어 3위를 차지했습니다. 금메달은 40개로 소련의 49개에 이어 2위를 차지했습니다. 또 88 서울올림픽에서 동독은 금메달 37개, 은메달 35개, 동메달 30개 등 모두 102개의 메달을 획득해서 소련의 132개에 이어 2위를 차지했습니다. 금메달은 37개로 소련의 55개에 이어 2위를 차지한 겁니다. 당시 동독은 경제력이나 인구수 등에 비해 놀라운 성적을 내면서 올림픽 강국으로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선수들이 금지 약물을 복용한 것으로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셋째, 중국입니다. 1949년에 출범한 중국은 52년 헬싱키 올림픽에 수영선수 1명을 파견하기도 했습니다. 중국은 대만과 국가 정통성 문제로 1958년에 IOC를 탈퇴했습니다. 그 후 1970년대 들어 미국과 빙뽕 외교 등으로 관계가 정상화되고 개혁 개방 정책과 더불어 1979년에 IOC에 복귀했습니다. 중국은 1980년 레이크 플래시드 동계올림픽에 참가했고 84년 LA 하계올림픽에 참가했습니다. 중국은 84년 LA 하계올림픽에 참가해서 금메달 15개로 서독에 이어 4위, 전체 메달 32개로 일본, 이탈리아 등과 공동 6위를 차지했습니다. 그 후 중국은 올림픽과 같은 국제경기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기 위해 중앙정부가 직접 나서서 재능이 뛰어난 어린 선수들을 조기에 발굴하여 특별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제 중국은 각종 국제경기대회에서 많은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중국은 2000년 시드니 올림픽에서 58개의 메달로 호주와 함께 3위를 차지했습니다. 2004년 아테네 올림픽에서 63개의 메달을 획득해서 소련에 이어 3위를 차지했습니다. 중국은 2008년 북경올림픽에서 100개의 메달을 획득해서 미국에 이어 2위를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금메달은 미국보다 12개나 더 많은 48개로 1위를 했습니다. 2012년 런던, 2016년 리우, 2020년 도쿄올림픽에서 중국은 미국에 이어 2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제 중국은 올림픽 경기대회에서 소련을 제치고 미국과 1, 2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넷째, 일부 자본주의 국가에서도 엘리트 선수 훈련 시스템이 효율적이고 효과가 더 크다는 사실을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1970, 80년대에는 프랑스와 캐나다 등이, 1980, 90년대에는 호주, 일본, 브라질 등이 엘리트 선수 훈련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이들은 정부 차원에서 엘리트 선수들에게 특별 훈련을 하기도 하고 자금을 지원하기도 합니다. 일부 자본주의 국가에서 엘리트 선수를 육성하고 지원하기 위해 스포츠 복권을 발행하기도 합니다. 특히 그동안 순수한 아마추어를 강조해오던 영국도 엘리트 선수를 위한 훈련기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중시해왔던 아마추어 정신과 자발적 스포츠, 클럽 중심의 스포츠 발전 모델을 과감히 수정하고 스포츠에 재능 있는 선수를 조기에 발굴해서 스포츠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일본은 2001년에 일본 국립스포츠과학센터, 2008년에 내셔널 트레이닝 센터를 설립해서 스포츠와 과학, 의학이 혼합된 훈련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선수들을 체계적, 과학적으로 훈련시켜 올림픽 강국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우리나라는 1966년 6월에 태릉 국가대표 선수촌을 설립해서 국가대표 선수들을 훈련시켜 왔습니다. 경기 종목별 국가대표나 예비 국가대표 선수들을 수시로 입소시켜서 합숙훈련을 통해 전력을 향상시켜 왔습니다. 2011년부터 진천 국가대표 선수촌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올림픽 경기대회에서 국가 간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엘리트 스포츠를 지원하는 정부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올림픽 경기대회에서 우승만이 최고의 목표가 될 수는 없으며 올림픽의 이념과 정신을 존중해야 한다는 주장은 점차 잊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부가 엘리트 스포츠를 지원하는 근거와 사례를 몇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